무염족왕의 나라를 떠난 선재동자. 그는 두려움을 통해 악을 멈추게 하는 자비의 방편을 배웠습니다. 보살은 한 생명도 해치지 않지만 중생을 깨우기 위해 때로는 두려움의 그림자조차 이용합니다. 이제 선재동자는 그 길의 또 다른 끝, 인자함으로 세상을 비추는 자비의 왕, 대광왕을 찾아 나섭니다. 그의 마음은 한결같았습니다. 환술 같은 세상 속에서 보살의 행위란 무엇인지 그 근본을 알고자 하는 간절한 서원뿐이었습니다. 도시와 벌판, 산과 협곡을 지나며 고된 여정 속에서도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고통도 피로도 없었습니다. 오직 법을 구하는 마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도착한 묘광성. 그곳은 금과 은유리와 진주로 장엄된 찬란한 세계. 그러나 선재동자는 그 장엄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안에 숨겨진 진리의 빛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선재는 해와 달처럼 찬란히 빛나는 대광왕을 배웠습니다. 왕은 연화 장광대의 사자좌 위에 앉아 그 몸에서 무량한 광명을 발하며 세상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선재동자는 땅에 엎드려 절하고 합장하여 말했습니다. 대덕이시여, 저는 위없는 깨달음을 구하오나 보살이 어떻게 행을 배우고 도를 닦는지 알지 못합니다. 저에게 자비로이 가르침을 내려주옵소서. 그때 대광왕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선재여, 나는 한량없는 부처님 곁에서 이 법을 묻고 생각하고 닦아왔느니라. 나는 보살의 인자한 행을 닦으며 이 세상을 인자함으로 교화해왔다. 보살의 마음은 중생을 이롭게 하고 안락하게 하며 괴로움을 없애고 버리지 않는 마음이니라. 이 마음이 자비의 뿌리이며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된다.
내 나라의 중생들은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가난한 자가 문을 두드리면 나는 문을 열어 말하느니라. 원하는 것을 가져가되 탐하지 말고 중생을 해치지 말라. 이 나라에는 형벌도 다툼도 없다. 두려움 대신 신뢰와 인자함이 있다. 어린 선재여, 세상은 마음의 거울이다. 청정한 마음은 세상을 보배로 보고 탐욕에 가린 마음은 세상을 흙과 돌로 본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다른 것은 오직 그대의 마음뿐이다. 나는 깨달음에서 멀어진 이 세상 중생들을 가엾이 여겨 인자함이 으뜸이 되는 삼매에 들었다. 그 속에서 모든 두려움과 미움이 사라지고 중생들의 마음에 자비의 바람이 불어오느니라. 그 말씀이 끝나자 대광왕의 몸에서 부드러운 빛이 퍼졌습니다. 성의 안팎이 흔들리며 하늘과 땅이 그에게 예경했습니다. 새와 짐승도 나무와 바다도 그 빛에 머리를 숙였습니다. 천상의 향기와 음악이 허공에 가득 차고 모든 중생의 마음이 한순간에 평화로워졌습니다. 대광왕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선재여, 나는 다만 인자함이 으뜸이 되는 삼매문을 알 뿐이다. 보살은 모든 중생을 덮는 그늘이 되고 세상을 밝히는 해와 달이 되며 어둠을 걷어내는 등불이 되고 모든 소원을 이루는 여의주가 된다. 이것이 인자함의 도이며 자비의 법이니라. 그 말씀을 들은 선재동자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의 마음은 환한 빛으로 가득 찼습니다. 두려움의 자비를 넘어 인자함의 자비를 배운 것입니다. 선재는 오늘도 인자함의 길을 배우며 다음 스승 부동후바위를 향해 걸어갑니다.